비디토리 구독자 여러분, 저는 비디토리 팀장 박홍월입니다. 그동안 일부 구독자 분들이 좋아해 주셨던 미팅놈이 <laughs> 안타깝습니다. 잠정 휴업에 들어갑니다. 사실 저희가 좀 야심차게 한번 해보려고 했던 건데 한 2달 정도 진행하는 동안 만족할 만한 성과가 안 나왔어요. 그래서 저희가 조금 더 고민을 하고 좀 더 재밌고 입이 떡 벌어질 만한 아이템을 가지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그때까지 건강하시고 안녕히 계세요. 나 혼자 하는 건 좀 그렇잖아. 네가 메인 PD인데. 독박은 혼자 쓰는 게 아닙니다, <laughs> 여러분. 빨리 얘기해라.
다 저희 둘의 불찰이 아닐까.
저희 둘
뭐 저 혼자만의 잘못이라고. 다음에 돌아올 땐 더 재밌는 편집과 더 재밌는 컨텐츠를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
소주 한잔 하러 가자.
가시죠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